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 건강 영양식을 전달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각 협의회와 봉사자들은 직접 영양식을 전달하고 지역 어르신들의 안부를 확인하며 사랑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지난 5월 12일 바르게살기운동 강서구협의회는 강서노인종합복지관 강당에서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 건강영양식 전달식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강서구협의회 회원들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해마다 해오던 어르신 위안잔치는 열지 못했는데요. 대신 돼지갈비와 쑥떡 등 건강영양식 100인분을 정성껏 마련해 강서노인종합복지관에 전달했습니다. 이날 강서노인종합복지관은 지역 내 결식이 우려되는 홀로 계신 어르신의 각 가정을 직접 방문해 건강영양식을 전달하며 어르신들의 건강과 안부를 확인했습니다. 또한 지난 5월 7일에는 강동동 행정복지센터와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이 협력하여 홀로 어르신 사랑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참석한 봉사자들은 감사카드와 카네이션, 삼계탕 등 각종 간식으로 구성된 영양 간식 꾸러미를 손수 담아 지역에 홀로 계신 어르신 20명에게 전달했습니다. 이날 협의체 위원들은 각 가정을 방문해 선물 꾸러미를 전달하며 어르신들의 안부를 확인하고 따뜻한 정을 나눴습니다. 이번 행사는 가정의 달을 맞아 강동동 민관 협력 특화 사업인 주민과 같이 하는 가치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됐는데요. 강동동은 앞으로도 시원한 여름나기를 위한 꾸러미와 겨울철 방한용품 꾸러미 등 선물 꾸러미를 준비해 어르신 돌봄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농촌 지역의 마을회관은 주민들의 집회와 어르신들의 휴식 공간으로 활용되어 공공시설로서의 이용도가 높은데요. 이에 강서구는 노후된 마을회관과 경로당 시설물을 개선하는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매년 강서구는 노후화된 마을회관의 시설물을 개선하기 위한 보조사업을 추진해 주민 편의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강동동 덕포마을과 가덕도동 동선마을 등 5개 마을회관 개보수에 4,800만 원의 공사비용을 지원합니다. 강동동 덕포마을회관은 옥상 방수공사와 외벽 도색, 창호와 출입문 교체 등의 보수공사를 시행했으며 가덕도동 동선마을회관은 건물 옥상과 천장 보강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와 함께 강서구는 올해 경로당 시설 개보수와 냉난방기 지원 등 경로당 환경 개선 사업에 총 1억 5,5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올해는 대저 1동 사덕상리 경로당과 강동동 덕포 경로당 등 모두 10곳의 경로당에 리모델링 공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사덕상리 경로당은 지난 1월 시행한 지역 현안 현장 방문 건의사항을 적극 반영해 창호와 주방시설, 화장실 등을 리모델링하고 덕포 경로당은 주방시설 교체와 보일러 공사 등을 시행했습니다. 또한 쾌적한 경로당 환경 조성을 위해 경로당 내 노후된 냉난방기도 교체했습니다. 주민들이 이번 마을회관과 경로당 시설물 개선 지원 사업으로 이용 불편을 해소하고 쾌적한 공공시설에서 활발한 소통과 화합을 이룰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강서구가 태풍 등 집중호우로 인한 자연재해를 사전에 방지하고 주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위험지역 정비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강서구는 지난 3월부터 5월까지 집중호우와 태풍 등으로 인한 토사 유실 위험이 있는 미음 산업단지 내 급경사지에 재해 예방 정비 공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급경사지 정비 사업이 실시되는 곳은 지난해 마이삭과 하이선 등 태풍으로 토사가 유실된 미음동과 성북동, 생곡동 등 모두 5곳인데요. 강서구는 총 사업비 1억 2천만 원을 들여 미음동 급경사지에 길이 58m의 낙석 방지책을 설치하고 미음동 위험 구간에는 길이 30m의 돌 망대 옹벽을 추가 설치했습니다. 또한 생곡동 급경사지에는 2단 석축과 사면 보호공사를 시행하고 성북동 위험구간 67m에는 석축공사를 시행해 토사 유실을 방지했습니다. 한편 강서구는 총 사업비 6억 5,700만 원을 들여 가덕도동 동선항에 태풍 등 이상파랑 내습 시 항내 시설물을 보호하기 위한 월파 방지 시설인 파제제를 설치하는 공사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강서구는 동선항 파제제 설치 공사를 위해 지난해 12월부터 해상구조물 테트라포드 654개를 제작했습니다. 강서구는 지난 2017년 설치한 길이 60m 기존 파제제의 자연 침하 현상을 보강하고 길이 21m를 더 연장해 파제제를 설치하는 공사를 오는 6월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번 동선항 파제제 설치 공사가 완료되면 태풍 등에 의한 어항시설 피해 예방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강서구가 고용노동부 2021년 공모사업 고용안정 선제대응 패키지 지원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부산시와 강서구, 사상구, 사하구로 구성된 컨소시엄이 산업경제정책과 연계된 중장기 일자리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5년간 국비를 지원받는 사업으로 오는 2025년까지 모두 407억 원을 투입해 6천 명의 고용 창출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명지국제신도시 2단계 부지에 수변공원 보행친화형 명품 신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바다를 활용한 2.4km 인공수로 건설로 친환경 물순환 시스템을 구축하고 20만 제곱미터의 중앙공원과 횡단보도가 없는 2.2km 수로변 순환형 보행로가 들어섭니다. 명지국제신도시 2단계는 올 하반기에 착공해 2025년 토지 개발 사업을 완공할 계획으로 서부산 시대의 산업과 주거의 핵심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저 일동 행정복지센터는 올 8월까지 새마을단체와 함께 버려지는 젤타입 아이스팩을 수거해 재활용하는 폐아이스팩 재활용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폐아이스팩을 모아 동행정복지센터로 갖고 오면 아이스팩 한 개당 덴탈 마스크 5매를 교환해주며 수거된 아이스팩은 선별과 세척 과정을 거친 뒤 전통시장, 식품 제조, 유통업체 등에 무상으로 지원됩니다. 이상으로 강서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